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삼월 팔일 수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어젯밤에 우리가 이제 그렇게 신경 써서 기다리던 파월 연준 의장이 미 의회 상원에서 어, 그 상원에 출석해서 긴축 발언을 그대로 이어갔습니다. 그거, 그것 때문에 뉴욕 시장은 또다시 이제 후퇴를 했죠. 그래서 다우가 일 점 칠 퍼센트가 넘게 빠졌고 에스앤피 오백도 일 점 오 퍼센트 이상, 또 나스닥도 일 점 이오 퍼센트 이렇게 하락하면서 삼 대 지수가 모두, 어, 뒷걸음질을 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당연히 이제 오늘 우리 시장도 어려운 움직, 어려운 그런 움직임을 보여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 출발부터 일 퍼센트 이상 하락을 하면서, 어, 출발한 후에 뭐 커다란 지수 등락이 사실은 없이 그냥 그 하락권에서 그냥 아주 가벼운 오르내림만 반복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아예 시작부터, 어, 특히 기관이 매섭게 그 매도 우위에 섰고 또 외국인도, 어, 종일, 예, 매도 우위를 지켰습니다. 반면에 이제 개인만 음, 매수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은 천육백십팔억 원을 순매도했고요. 기관은 무려 팔천백구십억을 순매도했고 개인은 구천사백이십일억을 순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개인이 좀 많이 샀죠. 코스피, 코스닥 합치면 일조가 넘게 그렇게 샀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에, 코스피 지수는 이천사백삼십일 점 구일 포인트, 어제보다 일 점 이팔 퍼센트, 음, 하락을 하면서 장을 마쳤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도 거의 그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면서, 어, 출발을 했는데, 이 초반에 그 개인들의 매수 강도가 굉장히 강하게 코스닥에서는 오늘 나왔어요. 그러면서 플러스 영 점 일칠 퍼센트, 그러니까 살짝 그 빨간 글씨까지 이렇게 보였었지만, 뭐 워낙 기관과 그 뭐 외국인이 계속해서 매도 쪽에 서 있기 때문에 지수를, 어, 플러스로 회복시키기에는 어렵습니다. 그래, 그래도 오늘 굉장히 코스닥은 선전했어요. 그래서 오후 들면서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어, 좀 약해지니까 지수도 상당히 올라와서, 어, 물론 이제 마이너스지만 끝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오백십칠억을 순매도했고요. 기관은 천칠백칠십칠억을 순매도했고 개인은 이천사백사십팔억을 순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코스닥 종가는 팔백십삼 점 구오 포인트, 예, 어제보다 영 점 이이 퍼센트 빠졌으니까, 어, 나름 코스닥은 상당히 선전했다. 어, 상황이 어려운 거에 비해서도, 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어, 코스피도 많이 샀고 코스닥도 많이 샀잖아요, 개인이. 예, 그런데 코스닥은 이렇게 지수가 올라오는 거는 코스닥은 개인들이 시총 상위 쪽에 있는 걸 높여서 산 거고, 어, 그 다음에 코스피는 음, 밑에 깔면서 산 거고, 이렇게 우리가 이제 유추해 볼 수 있죠. 또 기술적으로 오늘 그 시가총액 상위 보기 전에 기술적 좀 보면 코스피는 오 일 이평 아래로 내려왔어요. 그 십 일의 기울기가 또 하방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썩 좋진 않아요. 그런데 이제 오늘 갭 하락을 했기 때문에 그 갭 하락을 메꾸기 위한 자율 반등 정도는 우리가 기대할 수 있지만 당분간의 큰 폭의 반등은 좀 어렵지 않나 이렇게 보이고, 코스닥은 그 기조는 아직 살아있어요. 그, 어, 기술적으로는. 특히 이제 주봉 같은 걸 보면 상당히 탄탄하게 기조가, 에, 가고 있다. 어, 이렇게, 에, 보여집니다. 다만 이제 이게, 에, 개인 투자가들 그 하나의 주체로만 이걸 지금 끌고 나가고 있다는 것. 그러니까 개인이 이렇게 한다는 얘기는, 어, 오늘도 보니까 신용융자 잔고 또 늘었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신용이 늘고 있다는 그런 문제. 그 다음에 이제 그 시총 상위에, 코스닥 상위에 분포되어 있는 것들이 단기 급등 종목들이 이제 워낙 많이 올라왔으니까 기습적인 그 변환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이제 상황이 하나의 변수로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서울 외환시장 환율은 뭐 어저께 엔디에프 환율이 그랬으니까 천삼백이십일 원 사십 전으로 끝나서 하루 사이에 이십이 원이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당연히 이제 뭐 어제 뭐 아시겠지만 미 국채금리 특히 이제 이 년 국채금리가 오 퍼센트 넘어가고 막 이러니까 달러가 이제 강해졌죠. 그 다음에 이제 시총 상위를 보면 오늘 외국인들은 코스피에서 시총장에서 산 종목은 딱 세 종목이에요. 어, 삼성전자를 구백삼십삼억 순매수했고, 현대차를 이백사십육억 순매수했고, 기아를 사십이억 순매수, 나머지는 전부 팔았습니다. 음, 이차 전지니 뭐니 다 팔았어요. 그 다음에 이제 기관들이 오늘 산 거는 엘지 에너지솔루션 삼십억 산 거하고 기아 백억 순매수한 거하고, 어, 이랬습니다. 그래서 코스피에서 오늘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산, 예, 같이 산 거는 기아밖에 없습니다. 어, 그러니까 외국인 사십이억, 어, 국내 기관이 백억 이렇게 됐습니다. 반면에 이제 그 코스닥은 코스닥 시총 오 위에 에이치엘비를 밀어내고 에스엠이 올라왔어요. 여러분 이제 에스엠이, 어, 오늘 이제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에스엠이 올라왔는데 외국인들은 사백칠십일억을 팔았고 에스엠을, 음, 우리 국내 기관은 백육십삼억을 순매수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외국인이 이백억을 순매도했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팔십구억 순매도했고, 오늘 외국인들이 엘엔에프를 백십억 샀고요. 에코프로를 칠백삼십구억을 샀습니다. 순매수. 반면에 이제 국내 기관은 다 팔았어요. 국내 기관은 엘엔에프도 이백팔억 팔고, 에코프로도 이백칠십육억 팔고, 에코프로비엠도 팔십억 팔고, 순매도 말하는 겁니다. 순매도입니다. 에, 반면에 이제 기관이, 에, 어제에 이어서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팔십이억 순매수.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린 에스엠은 백육십삼억 순매수. 어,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뭐 섹터별로 보면 뭐 오늘 이렇다 보니까 뭐, 어, 시장이 이렇다 보니까, 어, 뭐 이거다 이렇게 딱 얘기하기 뭐하지만, 그래도 이제 리튬하고 폐배터리 이런 쪽이 좀 움직였는데, 이거는 이제 유럽의 핵심 원자재법 있잖아요. 씨알엠에이라고 하는 이거 이제 발표가 십사일 날 초안이 나온다고 그래요. 그거 기대로 해서. 근데 이제 그 법안에는 리튬 등 그, 어, 핵심 원자재 공급망 강화 내용이 담겨져 있다. 아, 이런 얘기 있고, 유럽 내 폐배터리 재활용 의무화, 이거 이제 조항이 이게 필수적으로 당길 것 같다. 이제 이런 기대 때문에 예, 그렇게 됐고, 또 원자력 관련이 오늘 또 좀 움직였어요. 한전기술이 설계 용역 계약건이 이제 터지면서, 어, 그동안 잠시 쉬었던, 어, 원자력 관련 테마를 다시 불러, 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그쪽 움직이고, 개별 종목으로 오늘 이제 여러분 잘 아시는 이제 DB하이텍이 팹리스 쪽은 물적 분할을 하고 천억 규모의 자사주 매입 추진한다 이래가지고 오늘 십칠 점 이육 퍼센트나 올랐어요. 어, 많이 올랐죠. 예. 그래서 칠천팔백 원이 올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스엠도, 에스엠도, 어, 이게 그 카카오가 불렀던 주당 십오만 원 공개 매수 가격은 오늘 넘어버렸어요. 그래서 십오만 팔천오백 원에 끝나서 하루 사이에 오 점 팔 퍼센트가 오르는, 음, 그런 모습을, 에, 보여줬다. 그래서 뭐 어쨌든간, 어, 오늘 시장의 특징은 그 파월 의장의 의회에서의 그런 강, 강경한 발언을 시장이 소화해내는 그런 과정에 있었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시장을 좀 음, 보죠. 이게 제가 이제 계속해서 말씀드려왔듯이 이 이번 주 어, 계속해서 앞으로 어, 에프오엠씨 회의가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이벤트가 이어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이벤트 때문에 이벤트에 따라서 변동성이 예, 많이 일어날 거다. 어. 이거는 뭐 이제 하도 말씀드려서 여러분 다 아실 테고, 어, 어제 파월 의장은 한 달 전에 파월 의장과 전혀 다른 사람이 또 됐어요. 또 그 두 달 전에 파월 의장과 한 달 전에 파월 의장은 또 다른 사람이었고, 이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한 달 전에 파월 의장이 disinflationary process라는 단어를 씀으로 해서 시장이 완전히 난리가 한번 난 거 아닙니까? 드디어 이제 인플레이션, 야, 연준 의장이 인플레이션 앞에 dis를 붙여서 그걸 잡혀져가는 과정에 있다고 얘기하니 이제 끝났어. 뭐 이러고서 이제 증시가 환호를 했어요. 그래서 깜짝 놀란 이제 연준 그 의원들이, 주로 이제 매파적 의원들이 그 다음날 그냥 뭐 여기저기서 어, 뭔, 뭔 소리냐, 아니다, 막 이러면서 이제 강경 발언을 했지만, 뭐 그게 뭐 잘 먹히지가 않았어요. 어. 뭐 의장이 그렇게 얘기했는데, 근데 이제 어저께 그런 뉘앙스를 한 달 전에 풍겼던 파월 의장하고는 전혀 다른 사람이었어요. 어젯밤 미 의회 상원에서는 비교적 단호한 얘기를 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경제 지표가 예상보다 강세를 보이고 있으며 이는 최종적인 금리 수준이 이전 전망보다 높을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시사한다. 어이, 이거 거의 이번에 세게 올릴 거야 이 얘기랑 똑같은 거잖아요. 어. 그리고 또 거기다 뭐 덧붙였냐면 인플레이션은 그 연준 목표인 이 퍼센트 수준까지 낮추기 위한 과정이, 그 과정은 굉장히 멀고 험난한 길이 될 거다. 이렇게 덧붙였어요. 뭐 이러, 이러니까 시장에서는 이제 곧 다가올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당연히 빅 스텝이 이, 일어날 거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생각했던, 어, 최고 금리 수준에 이제 육박해지고 우리가 애초에 예, 예상했던 것보다 그 최고점이 더 높을 수도 있다. 어, 이런 걱정을 시장은 이제 할 수밖에 없죠. 어, 시장은 뭐 당연히 그렇게, 예, 받아들이고, 거기 더군다나 이제 그 예, 비교적 단기물이 이 년 미 국채금리가 오 퍼센트를 넘었어요. 어, 이게 이천칠 년 이후 처음이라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이제 시장은 뭐, 어, 싸늘하게 식어서 여러분 아시지만 뭐 거의 항공 쪽 빼고는 전 종목이, 어, 그냥 무너지는 그런 모습을 어, 보였어요. 그러니까 어떤 한쪽이 오르고 한쪽 빠져서 뭐 지수가 얼마 이런 거보다 더 나쁜 거죠. 이건 전체가 그냥 주저앉아 어, 버렸으니까요. 예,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이런 시장을 봤기 때문에 오늘 우리 시장은 약세를 보일 수밖에 없죠. 어, 이건 뭐 당연히 뭐 그런 거죠. 그래도 이제 늘 말씀드리지만 이게 우리가 알고 맞는 매하고 이게 갑자기 기습적으로 그냥 난데없이 맞는 매하고는 좀, 어, 다르죠. 그래서 이제 이거는 우리가 뭐 계속 어, 생각했고 이렇게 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뭐 나름 뭐 그래도 아프긴 하지만 그래도 좀 덜 아프다 이렇게 뭐 생각할 수도 있어요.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그래서 이제 그 제가 계속 말씀드려오는 거지만 올해는 어찌됐건 간에 이런 연준의 긴축 강도, 어, 그거에 따라서 그러니까 이제 금리하고 연관된 이게 시장이 막 이거 올랐다 떨어졌다 이거를 반복할 수밖에 없어요. 어. 이게 자꾸 쉽게 금방 끝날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전 그렇지 않다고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어, 그렇지 않다. 그래서 그 연준의 그런 움직임이 계속해서 있을 때마다 그래서 올해는 내내 시달려야 된다. 그런 거예요. 그냥 보세요. 연준이 금리를 올리다가 아, 더 이상 안 올리면 이제 한번 환호가 나오겠죠. 그렇지만 그게 안 올린다고 그래서 환호가 나오는 게 아니라 최고점에서 얼마를 또 유지해 가느냐가 또 어, 멈춰 서 있느냐가 그게 길어지면 나쁘죠. 어, 그러니까 그런 게 실질적으로 어, 실적이나 뭐 이런 거 다른 수치, 경기 침체 수치로 막 이렇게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쉽게 얘기하는 것처럼 무슨 랜딩은 무슨 landing, no landing 그런 거 없다. 어, 그런 거 없다. 그냥 이렇게 가자. 골드락, 골드락스다. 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글쎄, 이건 너무 이제 시장 쪽 의견인 거고, 우리가 이제 연준을 볼 때는 좀 객관적으로 많이 봐야죠. 음, 그래서 이제는 뭐 섣불리 뭐 바닥을 확인했느니, 뭐, 어, 경기 침체 이제 없다. 뭐 이런 얘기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그걸 뭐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계속 말씀드리지만 올해 같은 시장에서는 우리가 선제적으로 뭘 예측하고 막 이렇게 행동할 이유가 없어요. 그냥 나오는 반응을 보고 그 반응에 따른 최선의 대응을 우리가 계속 해나갈 필요가 있다. 어, 왜 그러냐면 어, 계속해서 시장이 흔들릴 거니까 이런 게 있을 때마다 어, 그게 훨씬 낫다는 게 이제 제 쭉 말씀드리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연준은 인플레이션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온통 생각이 거기가 있고 무슨 시장이 이거 없는데 시장은 자꾸 연준에다 희망을 거는 거예요. 거봐, 거봐. 인플레이션 추세가 꺾였잖아. 아, 그러니까 이제 금리 그만 내리자니까. 아, 뭐 이제 이렇게 예, 얘기를 하고, 어, 또 이제 뭐 여러, 여러 가지요. 도대체 언제까지, 그러니까 언제까지 금리를, 기준금리가 인플레이션 금리보다 높을 때까지 올릴 거야? 뭐 이제 이런 얘기도 하고, 뭐 이제 계속 그런 얘기를 하면서 시장은 뭔가 연준한테 이제 그만하라. 이렇게 이제, 왜냐하면 그래야 주식시장이 살아나니까. 그렇게 얘기하지만 연준은 들은 척도 안 하는 거예요, 사실. 예. 뭐, 그, 지난달에 약간 그 파월 의장 발언했을 때 제가, 아, 이거 너무 빨리 얘기하는 것 같다. 디스인플레이션, 이, 이런 말을 안 했어. 그도 할 수 있었는데 말씀드렸었잖아요. 근데 그, 그러니까 연준 의원들이 막 나서서, 어, 비둘기파까지 나서가지고 뭐 아니다, 아니다. 연준 그렇지 않다. 인플레이션 잡을 때까지 우리 이 가는 방향은 정확하고 계속 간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니까 시장에서는 이 사람들을 완전히 양치기 소년 취급하는 거예요. 아, 또 늑대가 온다고. 아, 웃기지 마, 안 와. 왠지 이런 거죠. 야, 그동안 연준이 많이 살려줬는데 문제가 있을 때만. 맞아요. 살려줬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천팔 년도에 금융위기 나오고 나서 풀어놓은 돈 지금까지 제대로 긴축이 안 된 거예요. 그 여파가 이번에 코로나로 한꺼번에 뚝 터지듯이 되면서 이거를 지금 걷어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가 뭐 그냥, 예, 몇 년에 한 번씩 쉽게 접하는 이런 상황이 아닌이라고 저는 보는 거죠. 이거는 흔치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아플 거다. 이제 이런 생각이, 예, 저도, 어, 들어요. 어, 그래서 뭐 어쨌거나 이런 그 연준 의원들의 계속되는 발언을 그거는 거짓말, 양치기 소년 이렇게 쉽게 하고, 아, 시장 좋은 쪽으로만 생각하면 연준이 이런 거를 터트릴 때마다 이렇게 맞는 매가 더 아프죠. 예. 근데 이제 제가 스케줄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앞으로 고용보고서가 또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시장이 또 반응할 테고, 또 씨피, 씨피아이 또, 또 나오죠. 그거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연준회의 있죠. 막 이렇게 해서 이제 계속 이어가는 이 이벤트를 우리가 담담히 쫓아가면서 시장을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 어떤 것도 우리가 막 선제적으로 아, 이럴 거야 막 이렇게 할 이유가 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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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하면 실수할 확률이, 예, 높아져요. 그러니까 먼저 방향을 정하지 말고, 어, 말씀드렸던 매매 원칙에 따라서 그냥 그대로 대응, 대응하자. 음, 오늘도 뭐 보면 뭐 엘엔에프 같은 거는 제가 마-, 말씀드린 매매 원칙에 따르면 일 차적인 분할 매도, 어, 점에 딱 걸렸어요. 어, 그럼 뭐 일 차적인 분할 매도, 어, 먹어서 파는 거니까 했다가 나머지 좀 더 갖고 있다가 그건 좀 더 진행되는 상황 보면서 또 할 수도 있는 거고, 계속 내리박으면 또 뭐 이 차 매도 하는 거고, 어, 그렇게 하는 거죠. 에코프로 같은 건 오늘도, 어, 아직 매도 시그널을, 에, 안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매매 원칙에 따라서 그냥, 어, 시그널대로 반응만 하자. 어, 뭐 최근에 뭐 이제 이쪽이 그 코스닥 쪽에 이런 것들이 뭐 에코프로를 포함한 이제 이 급등 종목들이 올리니까 뭐 시장에서 이제 주포, 어, 주포라고 그러죠. 세력들이, 예, 이거를 끌어올린 세력들이 이제 엑소더스 도망갈, 예, 그런 때가 임박했다. 그러니까 조심하라. 어, 그 뭐 어쩌니 저쩌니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뭐 그 배경이 누구냐 막 뭐 이러면서 이제 막, 어, 확인되지 않은, 음, 찌라시죠. <laughs> 돌고 뭐 그래서 상당히 시장이 이제 공포스럽게, 예, 만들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냥 매매 원칙에 따라서 그 시그널대로만, 어, 하면 뭐 주포건 말건 주포건 지포건 우리한테 무슨 관계가 있어요. 어, 우리는 사서 이익 내서, 어, 적정하다고 객관적으로 느꼈을 때 팔고 나오면, 어, 어, 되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그, 그런 건 말건, 음, 어, 뭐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세력들이 주식을 팔게 되면 뭐 어디 몰래 자기네들끼리 숨어서 팔지 않을 거 아니에요. 어. 몰래 파, 한번 흔적이 남아요. 어디에? 차트에 남아요. 어. 그걸 없애고는 못 팔아요. 어. 뭐 주, 주포하냐, 뭐 저항 세력도 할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 그 그거를 우리가 어, 차트에서 걸러내는 작업을 해야 된다. 어. 그래서 위험도가 올라가면 어, 쫓아서 분할 매도하고 그렇게 해야 된다. 그 원칙대로만 대응하면 돼요. 어. 그, 그렇게 하고 있으면 오늘 같은 연준의 매도 좀 덜 아프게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어요. 앞으로 이벤트에 따라서 그런 매를, 어, 여러 차례 맞을 수도 있으니까, 어, 우리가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알아서 아 이제 다 끝났어, 이제 오를 일만 남아서 이렇게는 얘기 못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시장을 보는 게 훨씬 좀 편하고 편리, 편하다, 덜 무섭다. 그러니까 시장에 무서움을 타면 무슨 주식 투자를 해요? 결국 이건 멘탈 게임인데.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고, 오늘 저녁 여덟 시에 영상 하나가 올라갈 거예요. 어, 책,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이 책 읽어보세요 하는 책 소개하는, 어, 짧은 영상이 하나, 어, 올라갈 텐데, 어, 그것도 뭐, 어, 기회 되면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어, 시황은 이렇게 정리하고 내일 또, 어, 장 끝난 다음에 저는 여러분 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